자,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돌아온 강도심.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업데이트가 보자. 업데이트는 이거 보세요. 업데이트 이거 타기랑 자동화 분배돼 있는데 이거 로벅스 내야 돼요. 어. 자, 아무튼 이거 편집자님 편집해주세요. 자, 여기 금강도한테 맞자. 그러면은 얘한테 딱 이렇게 하고서 얘를 이렇게 줘요. 십오억. 자, 그런데 초보자분들은 보석을 터는 방법을 모르겠죠. 자, 그럼 제가 보, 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편집자님 보석까지 가는데 거기 시장까지 해주세요. 자, 보석 가게로 왔죠? 그러면은 우와! 여기에 경찰들을 피해가지고 여기에서 또 가면 김경찰이 한 명 더 있어요. 숨어요.
거기
여기로 가서
거기 서.
드릴을 사용했습니다라고 뜨면은 하고 숨어요. 어차피 거의 가까이 가까이 안 가도 돼요. 어, 어, 위.
자, 이렇게 여기로 왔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가 쉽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면은 여기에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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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면 안 되고 여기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쉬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보석이야 보석이야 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석을 음, 얌. 여기서 죽었어요. 나중에. 이제 이거 다 쓸 때까지 할게요. 다시 거기로 갈게요. 중지시켜. 자, 여기 있잖아요. 감자가 두 개 있어요. 이거 감자예요. 가, 감자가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 사람처럼 보이지? 근데 감자가 두 개 있어요. 이게 감자. 감자가 두 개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이었어요. 그러면 감자 찌릿찌릿 감자 찌릿찌릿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사람이 투입돼요. 사람이 이렇게 투입돼요. 그러면 이게 저예요. 이게 이거 이거 좀 이게 저네요. 이게 이게 저예요. 이렇게 가다가 레이저가 팍 해가지고 저는 죽은 거예요. 알겠죠? 안 돼. 안 되겠다. 편집자. 저는 어떻게 죽었냐면은 저는 여기서 보세요. 저 이게 이게 저예요. 이게 이게 저예요. 보석이에요. 보석. 보석 훔쳤어요. 근데 여기에서 유독가스가 하다가 이렇게 도망치려고 했는데 했는데 물이 해가지고 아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다시 가고요. 에라이 모르겠다. 자, 다시 여기로 왔고요. 클리어할게요. 다시, 제가 다시 왔습니다. 힘드네요. 우리 차례입니다. 다시 올라가야 돼요. 자, 제가 어떻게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보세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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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습니다. <coughs> 그리고 또 이렇게 반대쪽 이렇게. 응? 아, 뭐야. 안 되겠다. 저 다시 왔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네.
드디어 성공했네요, 하나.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그.